안녕하세요. 고운세닷컴입니다. 오늘은 2025년 7월부터 9월까지 원숭이띠 여러분의 3개월 운세 흐름을 당사주와 자미두수를 바탕으로 나이대별로 자세히 풀어드리겠습니다. 2025년은 을사년입니다. 을목과 사화의 기운이 함께 들어오는 해로 원숭이띠 분들에게는 변동과 충돌의 기운이 함께 작용하는 해입니다. 원숭이띠는 본래 금의 기운을 타고납니다. 그런데 올해는 목과 화가 강하게 들어오는 해이기 때문에 금의 기운이 눌리거나 상할 수 있어 특히 말조심과 충동적인 행동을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번 3개월은 좋은 기회도 있지만 준비되지 않으면 불필요한 손재와 갈등을 겪을 수 있습니다. 나이대별로 더 구체적으로 흐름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2004년생 22세 갑신년생 원숭이띠 분들입니다. 당사주로 보면 갑목과 신금의 관계로 외부의 압박과 경쟁 속에서도 자신을 단단하게 만들어야 하는 시기입니다. 7월에는 학업이나 직장에서 새로운 변화의 기운이 들어옵니다. 자미두수 흐름을 보면 문창성과 천기성이 함께 작용해 새로운 공부나 업무에서 실력을 인정받을 기회가 있습니다. 8월에는 주변 사람들과의 경쟁이나 갈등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비교심이나 욕심을 내려놓는 것이 중요합니다. 9월에는 감정적인 판단이나 충동적인 행동으로 손해를 볼 수 있으니 신중한 선택과 말조심이 필요합니다. 다음은 1992년생 34세 임신년생 분들입니다. 직장과 인간관계에서 중요한 변화가 들어오는 시기입니다. 당사주상 임수와 신금의 조합으로 겉으로는 평온해 보여도 내면에는 불안과 긴장이 쌓일 수 있습니다. 7월에는 직장에서 새로운 제안이나 귀인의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미두수 흐름을 보면 녹존성과 태음성이 가족과 주변의 도움을 상징합니다. 8월에는 재물운이 들어오지만 불필요한 지출이나 충동적인 소비를 조심해야 합니다. 9월에는 문서 관련 실수나 말실수로 인한 오해를 피해야 합니다. 중요한 계약이나 약속은 꼼꼼히 확인하세요. 1980년생 46세 경신년생 분들은 재물운과 직장운이 크게 움직이는 시기입니다. 당사주상 경금과 신금이 겹치면서 욕심을 잘 조절해야 큰 손재수를 피할 수 있습니다. 7월에는 사업이나 투자에서 좋은 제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미두수 흐름을 보면 천기성과 태음성이 긍정적으로 작용해 재물운과 가족운을 뒷받침해줍니다. 8월에는 가족이나 지인의 도움으로 어려운 상황을 벗어날 수 있습니다. 다만 9월에는 건강 문제와 스트레스 관리를 소홀히 하면 체력 저하나 작은 사고가 생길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1968년생 58세 무신년생 분들은 직장과 가정의 균형을 잘 맞춰야 하는 시기입니다. 당사주상 무토와 신금의 관계로 욕심을 내려놓고 주변을 돌아보는 것이 좋은 운을 부르는 비결입니다. 7월에는 가족 내 좋은 소식이나 재물 관련 기회가 들어옵니다. 자미두수 흐름을 보면 복덕성과 천복성이 가족과 주변의 도움을 상징합니다. 8월에는 직장이나 사업에서 작은 변동이 생길 수 있으니 준비를 철저히 해야 합니다. 9월에는 건강과 휴식을 우선으로 하며 무리한 욕심을 줄이는 것이 필요합니다. 1956년생 70세 병신년생 분들은 가족과 건강관리가 중요한 시기입니다. 당사주상 병화와 신금의 만남으로 갈등을 피하고 화합을 우선해야 합니다. 7월과 8월에는 가족 내 좋은 소식이나 금전적인 안정이 기대됩니다. 특히 손주나 자녀의 도움을 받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자미두수 흐름을 보면 장생궁에 태음성과 천복성이 함께 들어와 가족의 사랑과 평온을 가져다 줍니다. 9월에는 과로와 스트레스를 줄이고 건강검진과 규칙적인 생활을 유지하세요. 1944년생 82세 갑신년생 분들은 노후 안정과 가족의 사랑이 강조되는 시기입니다. 당사주상 갑목과 신금의 조합으로 내면의 불안이 커질 수 있어 마음의 안정을 우선으로 해야 합니다. 7월부터 9월까지는 가족과 손주의 관심과 도움으로 따뜻한 시간을 보내실 수 있습니다. 자미두수 흐름을 보면 복덕성과 천복성이 가족 내 평온과 안정운을 가져다 줍니다. 무리한 활동은 피하고 규칙적인 생활을 유지하세요. 원숭이띠 여러분 전체적으로 보면 이번 3개월은 외부의 변화가 크고 충동과 실수를 피하는 것이 중요한 시기입니다. 조급함과 욕심을 내려놓고 흐름을 차분히 살피는 분들에겐 귀인과 좋은 기회가 따를 것입니다. 준비되지 않으면 불필요한 손재수와 실수가 반복될 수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중 궁금한 점이나 개인적인 고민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간단한 사연을 남겨주세요. 추첨을 통해 무료 상담 기회를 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좋은 운을 여는 열쇠입니다. 고운세닷컴과 함께 행운 가득한 하루 보내세요.